안녕하세요. 무영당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아, 네. 선생님 오늘은요, 제가 에녹 트로트 가수라고 있거든요.
네. 네. 네.
신점으로 봤을 때 어떤 분인지 좀 궁금해서 가지고 왔거든요.
네. 네.
그러면은 뭐 생년월일 바로 그냥 말씀드릴게요. 네.
네.
1980년생이시고요.
네.
2월 10날이세요.
이름이 에녹이에요?
네네. 그러니까 이거는 가명인 것 같아요. 본명도 말씀해 드려야 되나요?
성 정도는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잠시만요.
네.
본명은요?
네.
정용훈이에요.
80년 2월 10일 정용훈 님, 알겠어요.
네네.
화경으로 보이는 건 안개꽃.
아, 안개꽃이요.
검은 배경의 안개꽃.
아,
이분 성정 자체가 순수하기도 하면서 왜 안으로는 내유외강,
아,
먹먹해.
아, 먹먹하다.
왜 먹먹한지는 모르겠어요.
네네.
그리고 초년운으로 봤을 때는 초년에 부모님이 계시더라도 부모덕도 없고, 그리고 아직 미혼이시잖아요.
네네.
늦게 가셔야 돼.
아,
장가도 늦게 가셔야 되고, 부모 형제 덕이 없다. 난 내가 베풀어야 된다.
음,
내가 베풀고 사셔야 돼. 그리고 인정도 많고 맘고생 엄청 하셨네. 무슨 맘고생을 이렇게 하셨는지 모르겠네.
아, 그래요?
네. 안에 그 슬픔과 서러움과 이런 게 가득하다.
네네.
근데 이제 좋을 일밖에 없다. 그리고 효심이 지극해. 이런 분들은 효자야, 효자. 부모님한테 정말 애틋하고, 근데 지금까지 살아온 거를 느끼는 대로 말씀드리자면 순탄하지만은 않았어. 고비고비가 정말 많았던 분이시거든요. 근데 생활고도 분명히 많았을 거예요. 근데 자존심은 또 강해. 누구한테 돈을 꾸거나 하는 사람도 아니야. 오히려 내 주머니에 있는 거 불쌍한 사람, 안타까운 사람 있으면 내 주머니에 있는 걸 다 퍼줄 사람이지, 내가 정작 나는 아무것도 없을 때 남에게 얘기 못하는 성격.
어,
이런 게 조금 너무 짠하고 불쌍하다.
근데 자꾸 왜 이렇게 우세요?
아, 나 안 울려고 했는데 짠해.
아, 그래요?
그냥 짠하고 먹먹해.
음,
가슴이 아리다고나 해야 될까? 그러니까 지난 세월을 보니.
네네.
그런데 앞으로는 걱정이 없어. 재물 이제 문제 없어. 이제 쭉 타고 올라갈 일만 남았어. 진짜예요. 그리고 이분은 겸손, 지혜 다 갖췄어. 이분이 자기의 가슴 속에 있는 말을 했다면 1000번 10,000번 생각하고 얘기하셨을 거야. 이걸 주변 사람들이 알고 귀인도 많아요. 이제 귀인들만 가득할 거야. 그동안 안 좋았던 일은 다 지나갔어. 귀인들이 주변에 엄청 많이 깔려있어. 안개꽃처럼 딱 이렇게. 그래서 지켜주실 거예요.
혹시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 이렇게 약간 해외 쪽으로 나가는 그런 것도 보이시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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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유, 당연하죠.
아, 그래요?
그 얘기를 하시는데, 왜 몰라, 나는 왜, 이렇게 지붕 같은 거 이렇게 있는 데 있잖아. 호주라고 해야 되나?
음,
그런 데서 공연하는 것도 보이고, 앞으로 진짜 바쁘다, 바빠.
아, 그래요?
이런 분은 잘 될 수밖에 없어. 차츰차츰 단계별로 하나하나 쌓아오시면서 여기까지 오신 거거든. 무너질 일도 없다.
음,
앞으로는. 정말 승승장구. 그리고 이분은 기본 인성마저 탄탄해요.
어,
인성도 너무 좋으시다. 앞으로 걱정할 일이 없어요. 다만 왜 동글동글한 바퀴가 보이지? 바퀴.
그럼 뭐, 자동,
자동차? 동그란 바퀴.
음,
바퀴가 보여요. 찬바람 불 때쯤 바퀴 때문에 깜짝 놀랄 일이 있어.
네네. 음.
그때 그 바퀴라는 거는 지금 왕성한 활동을 하고 계시잖아요. 차로 인해서 놀랄 일이 있지 않나 싶어요.
그러면은 혹시 차거나 뭐 자전거나 오토바이나 뭐 그런 바퀴로 이동한 그게 다 가능하다, 해당된다라는 거죠.
네. 그럼요. 그럼요.
어,
그것만 좀 조심하시고, 그리고 건강이 내가 이렇게 갑자기 소화가 안 돼. 이렇게 가슴이 답답해. 속앓이 하시는 분이거든요.
음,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장, 위장 관련해서 이런 쪽을 좀 조심하셔야 돼. 절대 둔하신 분이 아니셔. 예민하지만 그걸 표현을 잘 안 하시는 분이시란 말이에요. 이걸 삭히기 때문에 소화기 계통으로 그걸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 그렇다면 앞으로 활동하시는 데 있어서 걱정할 일이 없어요. 다만 찬바람 불 때 바퀴로 인해서 깜짝 놀랄 일이 있으니까 그것만 조심하신다면 걱정 없고, 이런 분들 잘 돼야 돼. 잘 될 수밖에 없어. 앞으로는 정말 안개꽃처럼 보세요, 피디님. 안개꽃 작잖아요.
네네.
하나만 있을 땐 얼마나 보잘것없고 힘 없어 보여요?
네, 그렇죠.
근데 이게 하나로 모였을 때는 수백 개, 수만 개, 다발로 되어 있을 때는 그거 예를 들어 종이 있잖아요. 종이 한 장 찢기 쉬워요? 어려워요?
쉽죠.
쉽죠. 근데 종이가 이만큼, 이만큼 두께 있을 때 찢을 수 있겠어요?
못 짓죠.
네. 그렇듯이 이분은 앞으로 걱정이 없어요.
음.
앞으로 정말 승승장구 하실 거고 제가 응원할게요.
선생님, 그러면은요.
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상문이 들었는지, 뭐 운이 안 좋았는지, 뭐 하여튼 힘드신 분들이 계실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러면은 그분들이 선생님께 연락을 했을 때
네.
좀 더 행복하고 잘 살 수 있게끔 해주실 수 있으세요?
네. 분명히 방법은 있죠.
아.
상문 때문에 그런 건지 아니면 내 운에 맡겨서인지 아니면 뭐가 잘못해서인지 조상벌전인지 원인만 안다면 해결 방법은 분명히 있습니다. 혼자 걱정하지 마시고 판단이 안 될 때 연락 주세요. 지금까지 무영당이었습니다.